너무 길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한 템포씩 끊었다 가도록 하고,
こん にちは。これね。やったわね。これね。
일단 계속해서 메인 스토리 진행 쪽 가봅시다.
やったわね。
길이 딱히 없, 딱 가장 빠른 길부터 가장 가까운 길부터 일단 먼저 들어가 보죠.
こちらに来ま す。
안 가지네요. <laughs> 역시. 저 아이템 있다. 보물상자 같은 거 있는데. 사실 보물상자에도 그렇게 좋은 템들이 안 주던데. 그러니까 그냥 소모품 주던데. 뭔가 좀 아쉽게. 보물상자를 까는 그런
来るわよ。
맛이 좀 없다고 해야 되나?
準備して。
얘네들 얼마, 렙자 얼마야?
戦うしかないのか。
これならどうです？食らいなさい。調子いいかも。
僕がやるんだ。耐えられるか。
레벨이 지금 좀 높네요. 우리 레벨이 좀 높아서 뭐 싸우는데 지금 굳이 막 얘네들을
あれ、見つかっちゃいましたね。
막 잡고 막 그럴 필요는 없네.
こちらに来ます。
길 가다 만나면 뭐 까는 정도? 뭐 딜링은 잘 나오니까.
決めてみせる。
これならどうです？
調子いいかも。
サクサクっと片付けちゃいましょう。
決めてみせる。これはいかがで
브레이커도 잘 걸리네.
終わったね。
이게 전투 끝나면 끝나는 그대로 제가 돼 있어가지고 가끔씩 이 방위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. 입구가 저쪽이라고 하네요. 저쪽 아이템 있다.
す？行きます。
これならどうです？
これはいかが？決めてみせる。手応えありです。
もうひと踏ん張りですぞ。
当たれ。
終わりました。
やったわね。
근데 얘네들이 은근히
さ あ、張り切っていきましょう。
MP 관리를 못해가지고 딴 것보다.
しっかり戦うのですぞ。かしこまりました。
僕も一緒だよ。人なら
手応えありです。
調子いいかも。来るわよ。準備して。
サクサクお片付けちゃいましょう。
決めてみせる。
優しくしてね。勝利なのです。
感じるよ。
경험치 100씩 주네, 100씩.
気づかれた。
行くわよ。
僕がやるんだ。
これにしましょう。優しくしてね。
行け。
耐えられるか。
やった。立派な巫女になります。やったわね。やったわね。
気づかれた。
かかってきなさい。はあ、これはいかがですか。調子いいかも。
これでいきましょう。
調子いいかも。
優しくしてね。
오케이.
ざっとこんなもの よ。
아, 또 전투 중에 이렇게 하면 또 호감도도 오르는 것 같네?
来るわよ。準備して。
이게 뭐 어디 쓰는지 모르지만 일단 먹어 놓으면 좋겠죠?
やったわね。
그죠?
これね。
먹어 놓으면 좋은 거니까.
こちらに来ます。
行くよ。
やっ
これでいきましょ
やりましたね。
다음 시즌은 공짜로 다 쓸 예정입니다.
調子いいかも。ここでいい。
う。いえ、ここの。
何も。
いえいえ。は
아, 게임 소리 큰가요?
ーい。隠しと。
오, 문 열렸다.
この奥に。
일단 이번 달 다음 시즌까지는 또 개인적으로 진행되는 대회 아니면 좀 쉬엄쉬엄 하려고요. 좀 쉬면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, 예. 너무 막 약간 얽매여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지금 다시 생각해볼 너무 <laughs> 빡세게 쉬지 않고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, 예. 많이 죽는구만.
もうモンスターはい。
ちょっと待ってくれ。ああ、これは多分。神や、その、しかし、ドラゴン、私たちは。
なるほどね。
おそらく共に戦った空竜のドラゴン。
もしそうなら。
ええ。
일단 우리 챙겨야지. 뺏기는 거보단 챙겨야지.
空竜には申し訳ない気。
そうですね。
그렇지. 드래곤 소울 찾았고요.
これは。
ええ、魂を収めるための。
わかりました。
얘도 뭐 다 있네.
空のごとく広き竜の 魂よ。
하늘과 같은 넓은 용의 영혼이여, 나의 인도에 따라 잠시 그리스로.
我が導きに 従い、かりそめのうつ。ドラゴンソウルをこちらに収めまし。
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へえ。
그거 뭐 요즘 유행어예요?
おい。
하이루 뭐 이런 거? 그런 건가? 2000년대 아닌가? 뭐 그 부분은 뭐 <laughs> 일단 좀 제가 좀 쉬고. 예. 보스 바로 또 이어서 바로 보스네.
ほら、何が見える。
일단은 밴드 바로 한번 부르고요.
捧げます。この歌を。
그래요. 쉬면서 뭐 F1도 하고 이런 것도 하고 뭐 그런 거죠 뭐.
心に染み渡ります。我の決めてみせる。
좀 부담 없이 하는 거죠, 게임들을.
これで優しくしてね。
골프도 하고. <laughs> 예.
これならどうです？
얘는 뭐, 아, 역시 저번에 노가다 한번 해놔가지고. 야, 뭐야, 씨.
これならどうです？
터졌어, 씨.
これならどうです？これでいきます。
MP 관리를 안 해, 얘네들이.
大自然の力よ。
잡았다.
死なない。
エト。
違う。僕はマリオン。
얘는 마리온이야? 아까 에토 아니었어?
いや、エトだ。マリオンじゃない。だってエトは死んでないから。僕は
뭐야? 같은 몸에 넣어놨나? 에토가 실제로 죽고 얘 마리온인 건가? 뭐야?
おっと、これはい。
僕は
あなたを呼んだんですよ、
약간 세뇌시키고 막 그런 것 같은데?
人格の流動化と交流による影響の相互作用がこちらの
やめろヨアヒム。
おや、
エトをこっちに渡すんだ。
さもないと。
それ以上ユーマに言わせ。
おやおや、それは
いいだろ
아, 그럼 걔 나올 텐데. 제스트 나올 텐데.
う。おい、そこ。
아, 제스트 떴다.
ああ、
거의 뭐 3페이지 같은데? 1페이지, 2페이지, 3페이지 연달아 3번 전투하네요.
ゼストって
帝国側の騎士さ。問題は。
<laughs> 皆さん、ゼストさん、空竜のドラゴン。
エト。
ああ、ま、
これでいきましょ
負けない。
う。
僕が守るんだ。
자, 일단은
助かったわ。ありがとう。
傷を
助かったわ。ありがとう。
人ならやれるよ。
体を癒しちゃいますね。
브레이크. 이제 브레이크만 걸리면 돼.
これならどうです？
安心して。
決めてみせる。これは防御にした方が傷を治してありがとう。
癒しの力。これで大丈夫？
ここに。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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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죽으면 안 돼. 와, 씨. 와, 깜짝 놀래라.
私がいるから大丈
겁나 세네, 씨.
大自然の力よ。
危ないよ。
癒しの力よ。
いい感じだね。
ここに。
夫。これでいきましょう。
傷を治す。
体を癒しちゃいますね。
ありがとう。
攻撃に集中すれば止められる。これでいきましょう。体を癒しちゃいましょう。傷を治す。ありがとう。治しちゃいましょう。これでいきましょう。体を癒しちゃいましょう。
本気を出せ。こんなもんじゃねえだろ。
耐えられるか。
傷を治しちゃいましょう。これでいきましょう。
もっと力こんなもんじゃねえだろ。
体を癒しちゃいましょう。決めてみせる。
죽어라. 내가 레벨을 1에서 미리 올려놨단 말이지. 노가다를 해놨어, 몇 시간 동안. 브레이크! 그치? 죽어라. 어우, 잡았다. 원투 성공. 아, 원투 성공했어요.
なるほどね。大してああ。戦い？ <laughs> 仕方ね
아, 뭐야, 4페이지까지 있어? 아니겠지? 아, 도대체 몇 번 뭐야? 무슨 짓을 하는 거야, 이거? 아니, 겁나 세 보이는데? 아니, 도발을 왜 했지? 도발을 하지 말고. 도발을 왜 했어?
え。ほらよ。
총검이야, 총검?
そっち。
어씨, 어디를 친 거야, 이거?
まとめ。なんだよ。やっぱやめときゃよかった。俺を虚しくさせた。お前みたいに弱い。何個がいい？ <laughs>
몇 개로 나눠줄까?
待ちなさ
お、
仲間を。
へえ、こいつ。だけど、なんで立った？それがお前の、それ。
뭔가 각성 같은 게 나올 것 같은데, 지금?
こ
ソ ニアがジーナスに会った時は、でも交流、今こそ君の力を。
각성할 것 같은데? 변신 안 하는 것 같은데? 오, 변신했다. 용으로 변신해, 이씨. <laughs> 사기야.
何？お、うぜえんだよ。
こいつは仲間をやられそうに。なんだよ、自分一人じゃ力を引き出せないのかい。弱い奴らとま、所詮はその程度のはあ、お前らじゃ、いや。
재미없어서 갔어.
あいつ。
どうやら。
ありがとう、ユーマ。ユーマ。
ソニア、大丈
아, 지금 정신 못 차리는구나 지금. 아, 피아 식별 안 되네.
なんだ と。
もしも力が一気に解放され、
폭주하면.
ユーマ、聞こえる。ダメか。
피아 식별이 안 돼.
キリカ、俺はユーマが暴走したら止めてやるって約束したんだ。
アグナム、落ち着いてください。私が、光竜さん。
그런 게 통할까?
光竜様。
아직 팬티 보이네.
私の声が、どうか、気をお沈めく、もう、あなた、
그런 게 통해? 통하긴 해. 씨.
夫。キリカ様、
ええ。
ダメです。
そんな。キリカ、あなたが。
でも、どうやって。
여주인공이니까.
キリカ様の瞳子の 力が。
키리카는 여주인공이 아니고 소니아가 여주인공이니까 소니아는 가능하지.
そうね。
그것이 주연과 조연의 차이니까.
ユーマ、聞こえる？
한 대는 맞아줘야 되죠.
大丈夫。ねえ、ユーマ、私よ。そう。私はこっちよ。ちょっとだけ話をもうゼストはいなくなったの。あなたがみんなを守ってくれたのよね。ありがとう、ユーマ。だけど、お願い、せっかく守ったみんなを傷つけ、ううん。それだけじゃ、きっと誰よりも。だから。ユー
저 말에 돌아오나?
マ。
역시 여주인공 버프죠.
ユーマ。ユーマ。
ああ、うん。おう。だけど。
ユーマ。
どうにか元に戻ったよ。
마음에 울리는 소리 획득.
よ。
アグ、
おだ。
あ、そ。
ああ。それにソニアの傷もお。
でも、怪我させ、僕は、もう大丈夫だなんて。
まあ俺が止めてやるだなんて、そのことは。
アグナム。
で、
주인공 안에는 겁나 거대한 힘이 있는데 그거를 쓰면 제어를 못함.
よ く考えてみろよ。光竜の力 は確かに暴走しかけたが、お前、つまり修行の甲斐あって。
피아 식별이 안 돼. 그래서 지금 아군을 공격하고 또다시 자학하고 있는 상황임.
でも、 あれはソニアが。
確かにソニアの力を借りてるな。お前がまだそうやって手を借りな、一人できちんとやろうなんてまだ心配か？
だけ。
今度は俺たちが全員で止めてやる。
그렇지만 우리의 친구들은 얘를 활용해 이 얘의 힘을 활용해 먹어야 되니까 계속해서 해보라고 시키는 중.
<laughs> 暴走してもどうにか。
みんなで。
そ
うん。でも。
う。いや、そんなに心配するな。俺たちだってま、ちっとみんなちゃんと鍛えてるんだし。
아니요, 꼭 그렇지만은 않은데 전 제가 RPG 게임을 좋아해서 SRPG나 이런 것들을 좋아해서
なに、いいんだよ。ただまあ女の子には少しぐらい気を 使っと いた方がいいかも。
스토리 보는 걸 좋아해서 좀 하는 거예요.
特に体を張ってお前を止めてくれた女の子には な。
플스 게임을 한다고 다 이런 게임을 하지 않아요. 이런 게임은 얼마 안 나가요.
あ。
타이틀도 판매 횟수도 적어요.
多分な。
うん、そうするよ。
제가 다양한 걸 하는 거예요.
アグナ。
힘의 폭주. 근데 저도 엔딩만 봐요. 저도 막
ソニア、いるかな？
진짜 깔끔하게 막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, 그러니까 큰 줄거리를 보되 뭐 서브를 볼 수 있으면 또 보고 뭐 그렇게 하는 거니까.
もっとやさ。
あらあら、ダメですよ。騎士の。
バローズ団長と一緒にしないでよ。
僕のせいでいた。
옷 벗고 있는 상태 아니야?
あ ら、ユーマ。
ユーマ？よかった。
姫様にお話かしら。
아니구만.
もちろん。
<laughs>
エマさん、で、どうしたのユーマ。
공략이, 그러니까 요즘 게임들이 공략이 그렇게 막 난이도가 몇몇
何か 相談？
相談っていうわけじゃないんだ。
게임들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막 어렵지 않아요.
ソニア、本当。
え？ちょっとユーマ、い いのよ、そ んなこと。
그러니까 액션 RPG나 뭐 이런 거, 뭐 다크 소울류 같은 경우는 패턴 익히고 공략하는 경우 그런 건 난이도 있는 거고, 일반적으로 노가다로 다 커버가 되는 게 많아서,
逆 にあなたが光竜の力で助けてくれなかったら、私たち本当に危なかったんだから。特に私なんか あいつにいいよ うに殴られて。
게임을 가장 근본적으로 하는 그냥 이런 세계관이라던가, 물론 이제 조작감 이런 게 또 액션성이 재밌으면 또 뭐 그런 것 때문에 하는 맛도 있지만, 이런 내용 보는 거, 그러니까 소설을 <laughs> 보는 거죠.
だから あ なたが気に病むことなんか何もないの。い い？もうユーマっ たらあれぐらいの失敗でくよく よ悩んじゃダメ よ。
눈으로 그냥 애니메이션 마냥 뭐 그런 거죠.
光竜の力のことよ。
이런 다양한 세계관을 현실에 없는, 아니면 체험할 수 없는 그런 세계관을 간접 경험하는 거니까, RPG라는 장르가.
一度や二度 最初からうまくいかないのは当たり前よ。だってそれなのにあなたは周囲に大きな被害も出さず、最後にはきちんとだからあなたならきっと光 竜の力をもっと上手に使えるようになる はず。
<laughs> 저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대사량을 좀 빨리빨리 넘기긴 해요. 그러니까 너무 쓸데없는 내용들은 좀 빨리빨리 패싱을 하고,
私そう信じてるから。それにねユーマ、もし私たちがみんなで必ず止めてあげる。
그리고 글을 좀 빨리 읽어서 다른 분들이 보기 전에 그냥 넘기는 경우도 많아요.
約束するわ。どうしたの？
あ、ごめん。なんだかおかしくなっちゃって。
슈퍼로봇 대전은 아직 그런 참전 작품들을 정확하게 안 봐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, 큰 틀에서는 일단 오리지널 스토리를 가지고 이제 나머지 걸 짬뽕시켜서 이렇게 싹 묶어가는
実はね、さっき アグナムにも同じような ことを言われたばかりなんだ。徐々に力の使い方が上手くなればいい。そ れも
アグナムも？
거라서 몰라도 대충 보다 보면 이해가 되긴
な。
そうだね。
되더라고요. 뭐 상세하게 이 캐릭터가 어떤 뭐 그런 거는 또 하는 덕후들이 또 알려주고 <laughs> 그러기 때문에
でも君とアグナムにそう言ってもらえ て、少し。ソニア、僕。
そうね。少しだけ私の力ではなく、光竜様とユーマは同じと思っていましたが、あなたのこともう少し 知る必要。
슈로대는 직접 그것도 하는 맛이, 저는 이제 일부러 좀 더 빡빡하게 하는 것도 있고, 너무 쉬우면 또 지루해서. 슈퍼로봇 대전 재밌어요. 확실히 플레이 타임이 많이 잡히긴 하죠. 하나하나 하는데도.
どうやら、うん。未だにこれ、それなのに、あの少年の身につけていた封印の呪具が、どれほど強力だ、そこから考え、あの少年自身が、うん、俺には理解のできない。確か、ユーマ。
아, 진짜 배고픈데?
저장하겠습니까? 예, 저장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게 아마 마무리된 것 같은데, 화 마무리인 것 같은데. MLB, 아, 언차티드 말하시는 건가? 보물찾기면? 이번 화 마무리인 것 같죠? 마무리면 하나 끊었다 가는 게 맞.